배우 고윤정, 백상 레드카펫, 엘사도 울고 갈 얼음공주, 백상예술대상 시상식. 수많은 배우들 앞에서 고윤정은 시상자로 무대에 올랐습니다. 하지만 너무 긴장한 나머지 로보트 같은 포즈를 한 채 포토라인에 섰습니다.
네, 이어서 가운데 봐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오른쪽에도 카메라가 여러 대가 있습니다. 아니, 이렇게 연기를 잘하시는 분께서 이렇게 유독 긴장하시는 모습 보니까 제가 괜히 더 응원을 보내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무대 아래로 이쪽으로 내려와.
걱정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
나온 것만 봤을 때는 좀 걱정이 돼 보이긴 하더라고요.
어, 맞아.
태어나서 두 번째 시상식이었는데 첫 번째가 청룡이었어요.
어, 어이구야.
음.
<laughs> 응,
그때도 긴장 엄청 했는데 이제 밤이고 플래시가 막 터지니까
음,
음.
오히려 사람들이 잘 안 보이잖아요.
아.
그쵸, 그쵸.
난 저 빨간색 카펫을 넘어지지 않고만 걸으면 된다.
어, 어.
음.
넘어지는 꿈까지 꿨어요, 저는.
그래서,
메인에 막.
음.
신인 배우 고윤정 첫 시상식에서 넘어져 발라당.
꽈당 윤정. 그러면 그때부터 알죠? 한 10년, 15년까지 꽈당 윤정, 뭐, 어디 캐릭터로 연기 변신 막 이러잖아요.
했는데 두 번째니까 괜찮겠지 하고 이제 딱 현장 도착할 때까지는 긴장이 하나도 안 됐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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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이제 매니저를 처음 해보시는 분이 그때 나오셨었는데 혹시 떨리세요?
음, 네네네. 음,
그래가지고 네, 너무 떨려요 그랬어요.
음, 음, 어,
백상예술대상 시상식에서 고윤정은 두 번째 시상식인데도 너무 떨렸다고 하는데요.
그래서 더 떨리는데 근데 이제 밖에서 경호원분이 또
저라도 더 떨릴 것 같아요 라고
맞아요, 맞아요.
나오셨는데 확 열어버리시는 거예요.
고윤정 신인 매니저가 말한 덕분에 그 말이 자꾸
아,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.
너무 괜하지?
생각나서 더
어,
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.
떨렸다고 합니다.
맞아. 화나잖아.
고윤정의 얼음 공주 같은 모습들이 팬들
앞에 분이 먼저 포토를 서 계시니까
응,
사이에서는 귀엽고
기다리라고 하신 거예요. 차 앞에서.
응, 응,
사랑스럽게 보였을 것 같은데요.
차가 떠난 거예요.
어, 그치. 차는 또 가잖아. 왜냐면 빼줘야 되거든.
네.
어,
그러니까 혼자 남겨진 것 같고.
어, 어떡해.
그래서 출발하세요 이래가지고 출발해야겠다 이러고 정신없이 지나갔던 것 같아요.
어, 어. 근데 또 걸으면서 계속 저라도 떨릴 것 같아요. 저라도 떨릴 것 같아요. 저라도 떨릴 것 같아요. <laughs> 계속 이 생각 나고. 아, 근데 진짜 팬분들은 좀 걱정되는 마음에서 연락 많이 하셨을 것 같더라고요.
음. 저도 걱정 많이 했어요.
그녀의 모습에 팬들도 긴장하고 기자들도 얼음공주가 된 고윤정의 사진을 찍게 되었습니다. 고윤정은 얼음공주가 된 모습으로 팬들의 걱정을 받게 되었는데요. 현장을 소개해주는 리포터도 안타까운 듯 응원을 해주었을 정도였습니다. 고윤정은 긴장을 많이 했던 하루였습니다. 라고 참석 소감을 밝혔고 이날 고윤정은 영화 여자 신인 연기상을 수상했습니다. 완벽하지 않아 더 사랑스러운 고윤정. 다음엔 더 멋진 모습 기대할게요. 긴장을 많이 해서 더 귀여운 고윤정. 고윤정의 배우 생활을 응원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